네, 안녕하세요. 큰쭌TV의 큰쭈입니다. 네, 오늘의 게임은 베드워즈고요. 음, 오늘 할 것은 바로 새로 나온 요 감염 모드 해보려고 합니다. 뭘 골라야 돼요? 바운티 헌터. 일단은 음, 레이드로 하고 가야 되겠다. 그리고 파티 생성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났어요. 배틀 패스 이군요. 곧 있으면 곰피 얻을 수 있겠네. 그 다음에 요거까지 얻어야 되는데 너무 귀찮다. 가봅시다. 음. Human and 좀비, 좀비 대 인간이라 보면 되고, 일단 게임 들어가 보도록 하죠. 팔, 육, 칠, 구. 아, 십 초에 되네. 십 초에 되니까, 어, 야, 위험하겠다, 위. 야, 위험할 것 같은데. 어, 아, 도망가자, 도망가. 어씨, 어, 죽겠다. 어, 어, 죽을 것 같은데? 어, 죽을 뻔했다. 어, 이게 철로, 철 떨어지는 속도가 의외로 빠르네. 일단 쟤네들이 되게 강하거든요? 지금은 몇 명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명? 철, 요거 사주고 갑시다. 네, 계속 살아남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없애주고요. 네, 갑시다. 일단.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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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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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것 같아요. 와, 애들이 강하긴 강하, 강하긴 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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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다. 일단은 옆에로 가가지고 다이아 먼저 얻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이아 이렇게 먹으면 훨씬 편하고, 네, 팔십 개 했었는데 <laughs> 어디 갔어? 일단은 먹어주고. 네. 어, 무서워요.
요쪽에 있어요, 저쪽. 발견. 너 일로와. 너 내 킬이 돼. 아이, 갔네. 육. 오네요, 다시. 아, 어! 아! 아! 아, 뭐하냐. 아, 맞다. 이, 이 맵에 그 침대인데, 아, 침대 부숴야지. 이 생각했네. 바본가? 근데 부수면 다시 재활용이, 오, 되, 되네. 그러면은 사람 한 명이라도 죽이고 가는 게 망한 것 같은데? 뭐하고 있어? 테슬라가 있네. 밖에 나온 사람을 먼저 없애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무작정 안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너부터 없애자. 너부터 죽어. 너부터 죽어. 어, 양털 소리가 있네. 어, 체, 체력도 느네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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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오케이. 일 킬 성공. 아, 오케이, 오케이. 졌고. 하지만 일 킬 했으니까 만족. 오케이. 이제 다음. 혼자 있는 애들을 잡아야 돼. 같이 있는 애들 말고. 뿔뿔이 흩어졌을 때 한 명 없애는 거고. 사람이 되게 적어진다. 네, 애들이 또 한 명. 어? 에이씨. 백육십삼. 와우. 나와 있는 애들을 잡아야 돼. 저기, 저기. 이렇게. 어우, 뭐야. 끼었어. 예, 예, 예. 낙오된 애를 잡아. 낙오된 애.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너, 오케이. 잡았고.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오케이. 올라가서. 갔다, 갔다, 갔다. 자, 가볼게요. 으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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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우와! 어, 죽는 줄 알았네.
어디 봐, 어디 봐, 어디 봐. 여기 있다. 오케이, 잡았다. 어, 어, 겁나 아픈데? 생각보다 되게 아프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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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따가, 따가. 으악! 아, 죽었다. 으아. 오케이, 이겼다. 어, 야, 이것도 되게 짭짤하게 오르는데? 럭키블럭에서 여기에 또 생겼구나. 그러니까 바운티 헌터가 나을 것 같아. 왜냐면 애들이 엄청 많이 오는데 한 명이라도 잡으면 되니까 적 적을 때 그 러쉬 가가지고 하면 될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애들 많은 애들은 테슬라가 짱인데. 음, 아무튼 두 번째 판 가자. 이빈, 이, 이번에는 이긴다. 꼭 인간으로. 하늘섬 지을 거야. 솔직히 말하면 위에서 존버 타고 되긴 한데 좀비들이 사십팔 개씩 주면은, 어, 야, 아, 나 좀비인데? 야, 나 좀비야, 나 좀비. 이렇게 한 명 잡았어. 파켓, 파켓. 아, 아, 죽었. 어? 아이, 버그. 버그인가? 아닌 것 같네. 내가 죽음. 아이, 망게임이네. <laughs> 일단은, 빨리 가자. 슈! 빨리, 빨리, 빨리. 안 보여. 아, 못했다. 뭐 어떻게 해야 될까?
자, 가보자. 슉. 아, 내가 좀비가 되면 어떡하냐고. 슉. 올리고. 하나, 둘, 셋. 아, 좀비가 너무 불리한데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하늘 날라서 때리고, 점프해도 때리고. 어디야, 이, 뭐해? 팀킬 아니야? 어디 갔어, 얘? 됐다. 죽어, 죽어. 오케이, 오케이! 잡았다! 이걸로 좀비 갑옷 가능한가? 오 킬 하면 다 철 오십 개니까, 어? 천지인 듯? 약한 애들을 노려야 돼. 야야야, 안 된다. 안 돼! 으아! 으아! 우와! 어! 와, 죽는 줄 알았어! 어, 아, 어, 죽겠다. 좀비 특성상 떨어진 건 못 먹기 때문에, 아, 너무 아픈. 팔까지 있어. 어떡하냐. 아! 어떻게 해야 할 수 있지? 어차피 좀비 특성상 이십 분까지 있지? 그러면은, 네, 생각났다. 이 인간이 너무 많아요. 망했다. 아니. 오케이, 가자. 오씨, 오씨. 이야! 아, 으아! 아, 이거를. 아, 아. 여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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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길 수 있었는데. 난 다이아를 먹을 거야.
나중에 오기 편하게 이렇게 길도 만들어 놔가지고 일단 좀비도 그 상점이 가능한지 좀 그것만 봅시다. 아, 되네. 그러면은 힐을 많이 해야 되네. 칼도 안 죽으면서도. 아, 음, 제발 갑옷 할 수 있겠지? 어, 아! 뭐하냐? 고속도로네. 어? 아! 엔더펄 생겼네? 잠깐만. 이러면은, 어? 되게 좋은 생각 났네. 이백? 얘도 그 뭐라 해야 되냐, 엘더트리인데 거의? 공격력도 세지고 상점 못 이용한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어디서 쓸 수 있... 아니! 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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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죽어. 제발! 오케이, 이렇게. 제발, 제발, 제발. 죽여! 쟤 죽여! 쟤 죽여! 쟤 죽이라고! 쟤 죽여! 아니, 아! 아, 그래도 일 킬 했다! 와, 이백 넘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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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깨, 깨, 깨. 어, 어, 어! 아! 안 깨지네? 아, 망했다. 아야. 음. 자, 오늘 이렇게 로블록스 베드워즈 해봤는데 가면 모드와 재밌긴 재밌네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